하야야야야 하야호. 빨리 와라.
아, 니가 춤춘다고 못 봤지.
아침에 왔다.
아침에라고 할 거면서 왜 오라고 하는데?
아, 아침에라 안 했다. 이거 읽어봐. 나는 미디움 레어로 할 거거든. 미디움 레어는 사 분 동안 할 거고. 아, 아, 응, 뻥이야.
은지님 아침에 은지 개팼나요?
아니요.
그냥 언니가 센 척하는 거예요. 별로 약해요. 왜냐면은 저는 크림슨 발록이라서 레벨 백인데 언니야는 그냥 슬라임 같은 존재거든요. 언니야는 진짜 약간 쪼무레기 같은 그런 수준이어가지고.
난 나갈래.
아니야, 언니한테 그런 게 아니야.
들어간다. 일 분.
시작.
불타오르네.
잠시만! 내 모든 곳에 다 튀고 있어. 어떡해! 내 키보드에 다 튀고 있어.
나와!
언니 괜찮아.
일 분 되면 말해라. 다시 일 분 설정해라. 설정했나?
어.
설정 눌러놔. 눌러놔.
어. 됐다, 됐다. 어. 어, 무서워. 어, 그래.
불 꺼라, 불 꺼라, 불 꺼라.
불을 꺼버릴까? 불 껐다! 아, 아. 이거 레스팅 해야 돼요. 레스팅 해가지고 기다렸다가 해야 되잖아요. 뭐라고? 여기가 너무 뿌옇다. 여기 너무 뿌옇다, 지금. 눈이 아프다.
은지야, 이거 어, 은지 이러면 안 된다. 은지야, 은지야, 은지야.
이것도.
예, 아야.
어, 개빡치네. 일단 레스팅, 레스팅.
그냥 대충 그냥 먹으라 그만.
어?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일단 레스팅하게 좀 기다리세요. 아, 너무 맛있다. 한번 잘라볼게요. 엄청 부드럽다. 어, 언니야, 잘 됐다, 올해. 어떡해, 여기 육즙 나오는 거 봐.
빨리 물어. 맛이 없나 본데.
와, 아직 살아있다.
뭐가?
뭐가 진짜 맛있는데 부드러워요, 완전. 너무 맛있다. 맞지? 와, 냉동 아닌데 이거 생이었어요, 생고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거 파는 거예요, 이 상태로. 그래가지고 이거 사가지고 구워 먹은 거예요. 이거 맛있는데 엄청.
아, 버섯 맛있다.
인정. 음, 음, 음. 한 개 더 굽고 싶은데.
왜? 이거 다 못 먹잖아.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는데. 언니야, 시작할까?
아직.
탄다, 타고 있다, 지금.
자, 간다.
준비.
아, 다, 다 타겠다.
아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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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다 타겠다.
간다.
시작!
불타오르네.
물고기 주지 마라. 물고. 왜 그러노?
아, 뜨거!
캡틴 내리차.
아.
너무 깜.
에잉?
야, 야, 사장님 오겠다. 자, 이걸 때까지.
어, 어. 이거 봐봐. 연기 보이나 지금? 연기 뿌연 거 보이나?
니 한번
눈이 따가우십니까? 나.
더 나눠야 되나?
<laughs> 어, 이거 진짜 방송이야겠다.
나와봐, 나와봐. 문 열어줄게, 오빠가.
문 열어라 빨리. 다 끝났다. 어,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잘났네.
한번 잘라볼까? 언니야, 이거 웰던이다.
아따, 파. 나, 나. 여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어이없다.
야, 아니, 야, 아니, 접시 갈겠다. 접시 좀. 야, 야, 고기는 바로 써는 게 아니라 먹을 때마다 한 점씩 써는 거거든?
이거 사람, 사람 수 별로 썰고 있는 건데. 몇 인분 다 됐지?
내 등분? 이게 네 거가. 하지 마라, 진짜 장난치지 마라, 진짜로. 그래, 아빠는 사람도 아니가. 아빠 좀 드려라, 양현씨.
딸내미들이 먹여주는 거 좋아하지 뭐 지만 먹여주는 거 좋아하겠나.
아빠 한 입 주고 올게. 맛이 어때? 와, 너무 소년데.
아따, 내가 쓸게. 아, 아, 칼, 아!
아니, 됐다. 고마, 고마 됐다. 와,
다 줘.
나는. 아, 언니야.
이제 뭐 먹을 건데?
뭐 먹을 거냐고? 제정신이 아니대 다들. 어머니, 근데요, 스테이크만 먹고 끝내는 거는 뭔가 모르게 약간 이건 것 같아요. 고깃집에 가가지고 고기 먹은 다음에 어 식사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니요, 고기만 먹으러 왔는데요? 라고 해가지고 약간 주인장이 기분 나빠하는 표정을 보고 있으면서 하하 거리면서 고기만 구워 먹다가 나중에 돼가지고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된장찌개가 땡기는데 된장찌개를 먹고 싶었는데 지금 한 밥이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을 먹기에는 너무 배가 작아가지고 들어갈 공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비빔면이라도 먹고 싶은데 언니가 아까 전에 말하는 냉면을 먹으려고 생각해보니까 냉면도 좀 괜찮을 것 같은 게, 왜냐면은 냉면 우리가 사놓은 거는 밀가루가 아닌 저거 메밀로 만든 면이기 때문에 조금 위에 부담감 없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원래부터 소고기집에 가면은 소고기집에 소고기 다 먹고 나면은 거의 대부분이 냉면을 시켜 먹으니까 그런 논리로 따졌을 때 냉면 먹는 것도 참 좋을 거라고 생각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다시 또 생각해보면은 냉면보다는 냉면 끓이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 그에 비해서 조금이라도 인스턴트니까 조금 더 빠른 시간에 끝낼 수 있는 그런 뭐 팔도 비빔면을 한 개 끓이면은 그거를 끓여가지고 먹으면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근데 또 한 개 끓인다고 해가지고 그걸 다 먹을 수 있다는 보장도 없는 뿐더러 그치 먹을 사람도 있었으면은 조금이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또 양해식이 갑자기 또 체해버리는 바람에 짬 처리해줄 사람도 없는 것도 그렇고 지금 먹고는 싶은데 먹지는 못하는 그런 심정인데 어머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도 냉면 끓여줄까 물어봤는데 네가
어, 냉면 끓여주면 좋지. 양팡 언니 내가 수박 먹고 싶다 했어? 아니 내가 비빔면 먹고 싶다 했지. 언니 근데 냉면 끓여준다 했어? 난 언니 말을 잘 듣는 아이. 그러니까 언니가 냉면 끓여준다 하면 난 비빔면을 포기할 그런 용기 있는 아이. 언니가 끓여주는 냉면 정말 잘 먹을 수 그런 있는 아이. 그러니까 내게 냉면 끓여줄래? 제발 언니가 끓여주는 냉면 먹고 싶어. 언니가 날 위해 끓여준다면 난 기분 좋게 먹을 거야. 먹방 규제 한다 하지만은 언니는 나랑 같은
저기요, 양팡님 얼굴 터지시겠어요.
끓여줘.
헐.
그래, 소리 안.